조선 일대 왕 태조의 건원릉을 둘러보자. 조선왕조 오백 년 태조 이성계가 나라를 건국하였다. 이것은 경기도 구리시에 위치한 동구릉이다. 이곳 동구릉에는 조선 일대 왕 태조가 잠든 건원릉이 있다. 고려 말기의 명장으로 활약하다가 위화도 회군으로 권력을 장악한 태조 이성계. 그는 당시 암울하던 고려를 멸망시키고 새로운 나라를 개국하게 된다. 태조 이성계는 수도를 개경에서 한양으로 옮기며 경복궁을 재건하였다. 당시 그에게는 뛰어난 지략가이던 정도전과 조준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는 왕위에 오르면서 행복한 삶을 누리지는 못하였다. 다음 왕위를 잇게 할 왕세자를 책봉하는 것이 큰 실수가 된 것이다. 태조 이성계에게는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다. 그중 정비이던 신의왕후 한씨의 아들들 중에는 조선을 개국하는데 공을 세운 이들도 있었다. 그리고 계비인 신덕왕후 강씨에게는 어린 두 아들이 있었다. 태조 이성계와 신덕왕후 강씨는 막내 아들인 이방석을 세자로 책봉하였다. 이러한 선택으로 인해 후일 큰 비바람을 일으키게 된 것이다. 다섯째 아들인 이방원이 신덕왕후 강씨의 아들 두 명을 죽이면서 권력을 잡게 된 것이다. 태조 이성계는 둘째 아들인 이방과에게 왕위를 넘겨주고 함흥으로 떠나게 된다. 그때 태조 이성계의 심정은 참담하였을 것이다. 이 년 뒤 정종인 이방과가 왕위를 물러나고 다섯째 아들인 태종 이방원이 왕위에 올랐다. 태조는 신덕왕후 강씨의 친척인 조사의가 일으킨 난에 대해 조용히 주도했다고 한다. 이것은 곧 태조 이성계와 아들인 태종 이방원의 세력이 부딪히게 된 것이다. 그러나 결국 태종 이방원의 관군이 진압에 성공하며 명장이었던 태조 이성계도 아들 앞에서는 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그렇게 태조 이성계는 아들인 태종을 용서하며 한양으로 돌아오게 되었다. 이후 그는 절과 온천을 다녀오며 여생을 보내게 되었다. 그러다 천사백팔 년에 뇌졸중을 앓다가 창덕궁에서 승하하였다. 그는 자신의 고향이던 함흥에 묻히기를 원했으나 수도인 한양에서 너무 멀었기에 흙과 억새를 가져오기로 하였다. 그래서 현재의 건원릉을 살펴보면 억새풀이 무성하게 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가 왕으로 있던 삶은 행복하지 못하였으나 그가 세운 나라는 오백 년이나 갔다. 태조 이성계가 위화도에서 한 선택을 생각해보면 위대한 인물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